빨리 빨리 좀 연습하려고. 나 오늘 뭐 하려고 하냐면은 그 공겜 엔딩 보고 배틀그라운드 연습하려고. 저 꿈에서 오늘 배그했다? 저 꿈에서 오늘 그 저격해가지고, 아니, 제가 꿈에서 내렸는데, 그 산옥에서 내렸는데, 아, 내가 그 사람, 최대한 사람 없는 데서 내렸는데, 세 명이 이제 동시에 같은 장소에서 내린 거야. 그래서 이제 두 명이 이제, 두 명, 한 명, 한 명까지, 한 명, 한 명이 맵 그 컨테이너에 들어갔어. 그래서 나는, 근데 좀 쫄려가지고 좀 옆에 달려가지고 옆에 있는 조만한 그냥 집에 들어갔단 말이야. 가가지고, 이렇게 갔는데, 막, 총 막 주워가지고 막 하는데 막 걔네는 벌써 막 총 주워가지고 막 나한테 올라오려고 하는 거임. 그래서 막 도망가다가 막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막 터졌어요, 맵이. 몰라요. 꿈이라서.